자! 아리의 패시브 전기흡수는 스킬 한 번당 최대 세 번까지 중첩을 얻고 구 회 중첩 시 다음 스킬이 적중할 때마다 체력을 회복하는 패시브입니다. 이때 적중 시 회복이라 상대를 많이 맞출수록 회복량이 늘어나기에 패시브를 활용할 때 사실상 첫 번째 스킬인 현혹의 구슬을 미니언 무리에 사용하는 용도로만 쓰게 되죠. 이러한 상황엔 패시브로 꽤나 쏠쏠한 체력을 회복할 수 있지만 그 외의 상황엔 효과가 미미한 패시브입니다. 다른 스킬은 최대 삼 회까지밖에 적중 못하고 현혹의 구슬로 회복을 시도해도 미니언 무리가 아니면 회복 효과를 크게 보긴 힘들죠. 하지만 와일드 리프트에선 훨씬 편해졌습니다. 기존에 복잡했던 중첩 방식에서 그냥 스킬 적중 시 일 스택 그리고 삼 스택이 쌓인 뒤에 쓰는 스킬 적중 시 일정량의 체력 회복으로 바뀌었죠. 즉 사용이 대단히 간편해졌다는 뜻입니다. 굳이 신경 써서 미니언 무리에만 현혹의 구슬을 쓰지 않아도 되고 평소처럼 스킬을 쓰면 자동으로 패시브 효과를 볼 수 있으며 다수의 적을 상대하지 않고 적이 있기만 하면 언제나 일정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즉 리그 오브 레전드의 아리는 라인 유지력이 좋은 대신 그 외의 상황엔 유지력이 미미하지만 와일드 리프트의 아리는 라인에서의 큰 회복량은 없어도 언제든 일정한 유지력을 가지죠. 즉 일장일단이 있다는 소리입니다. 일단 패시브는 그러면 상황에 따라 다르고 다른 스킬은 어떨까요? 아리의 세 번째 스킬 매혹은 적중시 대상에게 가하는 피해가 증가합니다. 이 피해량 증가의 지속시간이 리그 오브 레전드에선 삼 초라 스킬을 급하게 다 때려 넣어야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지만 와일드 리프트에선 무려 오 초로 매우 길죠. 즉 그냥 와리의 아리가 일방적으로 좋은 겁니다. 그런데 아직도 좋은 점이 남아있죠. 리그 오브 레전드의 아리 궁극기는 사거리가 고정이지만 와일드 리프트의 아리 궁극기는 레벨을 올릴 때마다 사거리가 조금씩 늘어납니다. 여기까지 알아보고 정리해보면 패시브는 상황 따라 다르고 매혹과 궁극기는 와리가 좋다는 건데 궁극기를 제외한 와리만의 장점을 살리려면 일반적인 빌드의 아리로는 힘듭니다. 암살자나 일반적인 마법사 아리는 어차피 몸이 약하거나 원거리에서 전투를 하기에 회복 효과가 그렇게 필요하지 않고 매혹의 지속시간이 늘어나도 어차피 스킬을 한 번에 쏟아붓기에 그렇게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와리만의 장점을 살리는 게 좋지 않을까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스킬 가속을 올려서 패시브를 더 자주 활용하고 데미지 증가가 길어진 매혹까지 활용하며 방어력과 마법 저항력까지 올려서 탱킹과 패시브 회복을 활용하는 와리에서만 가능하고 와리에서만 효율적인 에이피 딜탱 아리를 말이죠. 긴말해서 뭐합니까? 바로 보시죠. 갑시다! 일단 상대는 야스오네요. 아리는 초반이 그리 강하지 않은 대신 라인 푸시는 준수하니 견제는 겸사겸사 평타로만 해주고 라인의 현혹의 구슬을 모두 맞춰서 파밍에 집중해줍니다. 그 과정에서 무리하게 딜교를 시도한 야스오 피가 빠졌지만 초반 아리는 저 정도의 체력은 마무리 못하죠. 그러니 파밍에 집중하면서 기회를 봅시다. 야스오가 현혹의 구슬을 자꾸 바람장막으로 막아 방해하는데 안일한 선택이네요. 계속 평타를 쳐 정복자 스택을 쌓아준 뒤 정복자가 켜진 시점에 점화를 걸고 매혹 점멸로 순식간에 거리를 좁혀 마무리합니다. 만일 점멸 매혹을 썼다면 야스오가 반응에 피했을 가능성이 있었겠죠. 여튼 킬 올리고 라인 푸시 후 귀환하려 했으나 상대 정글 카직스에 쫓겨 라인은 어쩔 수 없이 두고 귀환하죠. 귀환한 뒤엔 방어력, 가속, 슬로우, 추가 데미지, 라인 푸시가 모두 달려있는 얼어붙은 건틀릿의 하이템을 구매해줍니다. 서리불꽃 건틀릿 아니고요. 주문검 달려있는 얼어붙은 건틀릿 맞습니다. 여튼 라인 복귀 후 파밍을 하는데 아군 정글 마스터이가 왔네요. 일단 미리 거리를 좁힌 뒤 위협해 야스오의 바람장막을 빼려 했으나 야스오는 그냥 바로 점멸로 거리를 벌립니다. 아쉽게 놓쳤으니 라인이나 밀어야죠. 근데 나 혼자 밀어도 되는데. 아, 푸시 후 다이브를 봐주려는 생각이군요. 바람장막이 남아있긴 하지만 반응 못하길 바라며 야스오가 파밍을 시도하는 타이밍에 매혹을 정확히 적중시킵니다. 그러면 마스터이가 일격필사를 야스오에게.
뭘 하고 싶은 거지? 힐! 뭐야 이건? 힐 강타 정글 마스터이? 아니, 강타가 없는데? 그럼 이건 정글도 아니고 그... 그냥 힐 마스터이라고 부릅시다. 여튼 드디어 힐 마스터이가 미드를 벗어나는 줄 알았으나 궁극기를 배우고 싶은 건지 라인을 떠날 기미가 안 보이네요. 하지만 이때 강타를 들고 있는 진짜 정글 카직스가 다가옵니다. 침착하게 매혹 맞춰주고 힐 마스터이와 잡아내면 되죠. 딜은 충분히 했고 마이가 일격필살로 마무리하면 되는 상황인데 왜 왜 안 써? 아, 아까 미니언 먹는다고 썼네요. 헤 여튼 끔찍한 호응을 하느라 마나를 다 써버렸으니 귀환이나 합시다. 마이도 궁극기를 배워서인지 만족하고 자리를 뜨네요. 다신 보지 말자고. 어 여튼 얼어붙은 건틀릿이 나왔네요. 얼어붙은 건틀릿의 주문검 역장 효과로 라인 푸시와 타워를 밀어주다가 로밍각이 나왔으니 top으로 로밍을 띄워줍니다. 궁극기로 빠르게 거리를 좁히고 평타를 한 대 쳐서 슬로우를 걸어준 뒤 매혹을 써주면 상대는 점멸이나 돌진기를 쓰지 않는 이상 매혹을 피할 수 없죠. 그 뒤 미드 라인 복귀하는데 힐 마이가 야스오와 교전 중이군요. 거리가 살짝 있으니 점멸 매혹으로 호응하고 아 힐! 얘랑 같이 있으면 되는 일이 없자! 여튼 이후에도 마찬가지로 적들을 얼건 슬로우로 묶고 아군과 같이 잡아냅니다. 이렇게 딜탱 아리는 혼자서 뭘 하기보다 탱템을 가서 안전하게 라인을 밀고 높은 기동성으로 팀원과 함께 움직이며 확정적인 씨씨기로 게임을 굴립니다. 미드 라인에 정말 잘 어울리죠. 소규모 교전에서는 어떨까요? 얼건의 슬로우와 여우볼의 이동 속도로 kiting을 하고 빠른 쿨 타임의 스킬로 회복과 딜을 동시에 합니다. 이때 딜이 부족하지 않을까 하실 수 있는데 리안드리를 이코어로 올리기에 딜이 충분합니다. 싸울수록 가하는 피해량이 늘어나는 광기 효과를 하위템인 기괴한 가면부터 얻을 수 있고 상위템인 리안드리까지 올리면 상대가 둔화 혹은 이동 불가 상태일 때 피해량이 더 늘어납니다. 얼건의 슬로우와 매혹을 자주 쓰는 아리에게 잘 어울리죠. 그런데 보기 전까지 못 믿겠다고요? 딜이 그렇게 약하지 않다는 걸 증명해보겠습니다. 역시나 거리를 좁히고 얼건 슬로우로 매혹을 피하지 못하게 한 뒤 스킬을 모두 때려주면 몸 약한 딜러는 충분히 위협할 만한 딜이 나오죠. 몸이 약하지 않은 근접 챔피언이라도 문제없는 게 궁극기와 슬로우로 kiting하면서 스킬을 돌리면 일방적으로 피해를 줄 수 있고 상대가 피해를 주려고 해도 별로 안 아픕니다. 즉 일방적인 딜교가 가능하단 거죠. 이쯤 되면 딜탱 아리의 장점을 충분히 설명한 것 같으니 이제 마지막 한타 장면을 좀 보시죠. 갑시다! 비록 스킬을 마지막까지 돌리다 죽긴 했지만 마지막까지 상대팀 핵심 딜러를 견제했으니 나머지는 우리 팀 딜러의 몫이죠. 뭐야? 어... 이상 딜탱아리였습니다. 맘바!
누구도 날 막을 순 없어.